그런 모습도 좀 많이 확인이 되네요.
자, 이제 4쿼터는 필리핀 Talk n Text의 공격으로 오늘 경기 마지막 10분을 출발하겠습니다.
아, 라샤드 제임스 선수가 벌써 20점을 득점을 해주고 있네요.
Talk n Text. 그렇군요. 안으로 넣어줬는데요. 조금 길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살려냈습니다. 페이크 이후 들어갔는데요. 두 명의 선수 끌어내면서 던졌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은 공.
자, 지금은 네, 5번 로드리게스 선수의 손에 맞았다는 그 심판의 판정이고요.
에스피리투. 예.
자, 필리핀 선수들 비록 많은 스코어 차이 나고 있지만 지금 상당히 타이트한 디펜스를 펼치고요.
그렇습니다.
공격에서도 상당히 저돌적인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예. 두경민.
자, 제임스 어떤 장면을 또 연출.
바운드 패스 제임스 잡았는데요.
아, 좋은 패스인데요.
아, 오른쪽 코너.
자, 시간이 없는데요.
Shot clock 4초. 제임스 잡았고요. 2초 돌아서면서 직접 던지는데요. 짧았습니다.
저는 사실은 지금은 김창모 선수와 23번 에스피리트 선수의 더블 파울이 지적이 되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렇습니다. 골 밑에서의 싸움이었는데요.
그렇죠. 서로 그 리바운드를 잡기 위해서 자, 좀 강한 몸싸움을 펼쳤는데요.
다시 보시죠.
아, 팔이 엉켰군요.
그렇군요.
자, 이렇게 되면서 자, 원주동부의 볼이 다시 주어지겠고요.
예.
자, 코트에는 10번 제이 레예스 선수가 다시 코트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85대 53이고요. 원주동부의 공격으로
자, 지금 원주동부의 약속된 inbounds play인데요.
예.
자, 제임스예요.
공격 시간 다시 14초를 얻었는데 바운드 패스 뒤에서 김주성이 잡았고 올라갈 때 잠깐 놓쳤는데요. Talk n Text의 터치아웃으로 다시 공격 기회를 얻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15번에 레예스 선수의 터치아웃이에요.
예. 김주성 중간에 잡았고요. 곧바로 뱅크 shot. 밑에서 리바운드. 올라갈 때 밑에서 공을 따냈습니다.
김창모. 아, 자, 빠르죠.
자신 직접 던지는데요. 김창모가 잡았습니다. 제임스 잡았고요. 바운드 패스 앞으로 연결.
아, 패스가
하지만 예, 공이 조금 낮았습니다.
너무 강했어요.
로드리게스 두 명의 선수 이겨내고 몸싸움으로써 자신의 힘으로 득점을 합니다.
스핀 무브. 아, 상당히 그 침착한 득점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앞에 김주성이 있었는데요. 자신 있게 아주 올라갑니다.
예.
아, 좋은 패스인데요.
이겨내면서 득점에 성공했던 로드리게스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자, 박지현이 지금 그 골밑으로 빠지는 자, 김주성을 보고요.
예.
자, 노룩 패스를 시도했는데 아쉽게 빗나가고만 그런 장면이었죠.
그렇습니다. 점수는 85대 55, 30점 차.
자, 지금 Talk n Text는 외곽에서 볼을 돌리면서요. 자, 아이솔레이션.
예. 레이스 바로 던져보지만 빗나갔습니다.
자, 지금은 안토니오 레예스 선수였고요.
그렇습니다. 박지현, 김창모 post up 김주성에게 내줍니다.
김주성.
김주성 middle range jumper in and out.
아, 김주성 선수 지금 좀처럼 득점하기가 좀 어렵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치고 들어가면서 floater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 올라갈 때 두 개의 자유투만 얻는데 그칩니다.
아, floater shot. 자, 지금 김창모의 차징 파울에 의한 또 자유투가 주어지겠습니다.
그렇죠.
11번 수말리노그 선수. 선수 교체가 있죠? Talk n Text요.
앞에 이제 큰 신장을 가지고 있는 김주성 선수를 의식하면서 floater 연결까지 했지만 들어가지 않았고 뒤에서 잡았던 수말리노그 리바운드 과정에서 또 슛 올라갈 때 파울을 얻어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1구 자유투는 실패를 했고요. 자, 수말리노그 선수 2구를 시도를 하겠네요.
두 번째 자유투 성공시켜줍니다. 점수는 85대 56이 됐습니다.
자, 좀처럼 그 스코어 차이가 좁혀지지 않고 있는데요. 자, 원주 동부로서는 뭐 스코어에 연연하지 않고요.
예,
자, 본인들의 플레이를 끝까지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주동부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간 동안에 이 훈련 기간 동안 맞춰봤던 그런 약투 플레이를 조금 많이 펼쳐볼 수 있겠습니다.
아, 김주성 선수 지금은 좀 의도적인 자, 공격을 시도를 했는데 자, 본인의 마음같이 아, 예, 여의치가 않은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길게 내준 공 김창모가 제임스에게.
자, 지금 코트를 좀 넓게 하면서 제임스와 김주성의 자, 2대2 pick and roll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자, 아이솔레이션 하는 제임스.
제임스 fadeaway shot!
자, 제임스, 라샤드 제임스.
추가 자유투 바스켓 카운트.
자, 본인의 운동 능력을 충분히 활용하는 자, 멋진 fadeaway jumper가 지금 또 림을 갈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추가 자유투까지 얻어내면서 김영만 감독을 뿌듯하게 해주고 있는 제임스입니다.
자, 김영만 감독 지금 거의 뭐 무표정을 짓고 있지만요.
예.
속으로는 상당히 <laughs> 흐뭇할 거예요.
<laughs> 그렇군요. 추가 자유투까지 성공시켜줬습니다. 점수는 88대 56.
자, 두경민 선수 많은 스코어 차이가 나고 있지만요. 자, 풀코트에서부터 상대를 데리고 들어오는 자, 수비 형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예.
자, 저런
발렛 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김창모를 앞에 두고요. 지금 42번 세이글 선수죠.
예.
자, 그래서 스텝 무브가 상당히 유연하고요. 저런 부분에 있어서는 국내 선수들도 조금 배울 부분이 아닌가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세이글 자유투 성공시켰고요.
자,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자, 부드러운 동작. 상당히 훌륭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자유투까지 두 개의 자유투 모두 성공시켰습니다. 점수는 88대 58, 다시 30점 차.
자, 지금은 레이몬드 라바갈라 선수가 벤치로 들어가고 데니스 미란다 선수가 다시 또 플레이를 또 보여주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두경민 몸으로써 공을 지켜냈습니다. 달려와서 제임스 잡아줬고 또 한 번 fadeaway shot.
자,
아, 이번에는 들어가지 않는군요.
저 지금 슈팅 동작이 상당히 어려운 동작인데요.
예,
뭐 공중에서 거의 완벽하게 지금 밸런스를 잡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Mid-range jumper 성공시키는 로드리게스. 88대 60, 28점 차로 좁혀본 Talk n Text.
자, 김주성 다시 한번 공격 시도하려나요?
앞에 세이글이 있는데요. 밖으로 내줄 때 걸립니다.
자, 김주성과 세이글은요, 대표 선수로서 많은 국제 경기에서 경기를 해봤기 때문에 두 선수가 서로 잘 알 겁니다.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곧바로 그렇습니다.
나이도 비슷하고요.
하지만 또 세이글 선수가 3살이 조금 더 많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 지금은 데니스 미란다의 또 반칙이고요. 김주성을 잠시 쉴 있게 해주고 코트에는 로드 벤슨과 한정원이 다시 투입이 됩니다.
김영만 감독이 이제 시즌 접어들어서 김주성과 제임스를 이제 한 세트로 이제 코트 이제 플로어로 내보내는 모습을 오늘 좀 미리 엿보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용병 선수가요, 또 한 명만 출장해야 되는 그 쿼터가 있기 때문에요.
예. 그렇죠. 예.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많이 지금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요. 뭐 비교적 뭐 나쁘질 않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두경민 두 명의 선수. 하지만 뒤에서 벤슨 putback. 득점 성공. 90대 62.
자, 오늘만큼은 러드 벤슨이 코트의 페인트 존의 지배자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니네요.
그렇습니다. 페인트 존은 로드 벤슨의 세상입니다.
자, pick and roll 시도하는 반칙이에요.
Talk n Text 레이에스.
두경민이요, 지금 길목은 정확히 파악을 했어요.
예.
하지만 손이 조금 모자랐네요.
그렇죠.
다시 보실까요? 그렇죠.
바운드 패스 바라보고 갔습니다만 충돌이 있었습니다.
자, 다시 코트에는 허웅이 들어왔고요.
예.
두경민을 잠시 쉬게 해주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원주동부 팀파울 4개째고요. 돌아서면서 세이글 완전히 열렸습니다.
자, 또
석점 시도 길었습니다. 박지현. 자, 선수들에게 움직이라는 손동작을 보여줬습니다. 벤슨.
벤슨을 이용하는데요.
벤슨 뱅크 shot.
벤슨이 좋아하는 자리죠.
그렇죠.
자, 미들 포스트 부근에서의 turnaround middle jumper요.
예.
자, 벤슨 선수가 즐겨하는 그런 슈팅 selection입니다.
그렇습니다.
92대 62 다시 30점 차인 상황에서 또 한번 floater 하지만 빙글 돌아 나옵니다.
자, floater. 뭐 전체적인 그 기량에서는 동부가 좀 우월하지만요.
예.
오늘 또 필리핀 선수들 림을 자꾸 돌아 나오는 그런 장면이 많이 연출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자, 저런 슛들이 들어가줘야 선수들의 사기가 올라갈 텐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Talk n Text로서는 또 아쉬운 부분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또 필리핀 Talk n Text 또 4번 하비 캐리 선수가 또 코트에 등장을 했습니다.
자, 예. 미란다의 첫 번째 자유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미란다. 자유투 모두 놓쳤고요.
자, 필리핀 선수들도 지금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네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군요. 예, 점수차가 워낙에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박지현 비하인드 백 드리블 이후 크게 돌아가면서 레이업까지.
자, 그 이전에요. 자, 미란다 선수가 박지현의 어깨 쪽을, 자, 다시 보실까요? 그렇죠.
아하.
블로킹을 하면서 볼을 치려고 했는데요.
예.
박지현 선수의 팔을 치고 말았죠.
그렇죠.
자, 김영만 감독. 지금 많은 리드를 하고는 있지만요. 선수들에게 그동안 준비했던 부분을 지속적으로 주문하는 그런 장면이 잠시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박지현의 첫 번째 자유투 성공. 점수는 93대 62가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유투까지 깔끔하게 성공시켜 주는군요.
자, 박지현 선수 오늘 넉 점을 득점을 해주고 있네요.
예. 오늘 경기 남아있는 시간 4분 50초입니다. 바운드 패스 끝까지 가서 잡아줬고요. 던져준 공 이번에는 들어갑니다.
득점이 되더라도 상당히 어렵게 되고 있어요. <laughs>
그렇죠. 허웅 벤슨에게. 벤슨 post up 들어갑니다.
의지가 있어요. 본인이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turnaround 득점 성공.
자, 로드 벤슨. 저 부분을 벤슨 스팟이라고 해도 <laughs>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멋지게 깔끔하게 공격 성공했던 벤슨의 모습이었고, 자, 밀려 넘어졌는데요. 그대로 경기 진행되고요. 세이글.
아, 지금 다소 거친 장면이 나왔었는데요.
예,
경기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몸싸움 과정에서 잠깐 넘어졌었는데 그대로 경기가 진행이 됐고 결국에는 세이글 선수에게 두 개의 자유투가 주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팀 파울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자, 박지현을 또 잠시 쉬게 해주고 코트에는 27번 김현중 선수가 또 경기를 펼쳐주겠네요.
예. 세이글.
들어가면서 점수는 96대 65.
아, 뭐 필리핀 선수들 Talk n Text 선수들 오늘 밤에 본인들의 그 기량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실망하는 자, 그런 표정이 조금 나타나고 있어요.
아, 그렇죠. 하지만 Talk n Text를 응원하기 위해서 온 이 필리핀 분들은 또 열심히 끝까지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정원의 뒤로.
또 승패도 중요하겠지만요. 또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또 필리핀인들이 또 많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또 이렇게라도 또 향수를 달래는 자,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허웅, 벤슨 공 낚아챘고요.
열렸어요.
Two-hand 덩크로 자신의 존재감 다시 보여줍니다.
아, <laughs> 로드 벤슨.
드디어 나왔습니다. <laughs>
세레모니를 하긴 했는데요.
예,
Yes sir 세레모니인데 반만 보여주는군요.
살짝 보여줬는데요. 자, two-hand 덩크 성공시키고 본부석 쪽으로 살짝의 거성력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열렸는데 김종범 빗나갔고요.
김종범의 석점 길었고요. 리바운드 세이글이 따냅니다.
자, 열렸는데요.
반대쪽 열어줍니다. 한번 접어놓고 레이에스 다시 잡았습니다. 레이에스 45도에서 꽂아줍니다.
크로스 패스. 자, 안토니오 레예스예요.
자, 레이에스가 레이에스에게 연결을 해서 득점 성공.
자, 10번의 제이 레예스가 15번의 안토니오 레예스에게 연결되는 레예스 라인이 형성이 됐군요.
그렇습니다. 98대 69입니다. 허웅 페이크 이후 김현중에게 밀어줬고 45도에서 올라가는 석점 좀 길었던 상황.
길고요.
끝까지 공을 쳐내면서 허웅이 뒤에서 잡았습니다. 그리고 치고 들어가면서 레이업! 바스켓 카운트 얻어냈습니다.
자, 지금은 4번의 하비 캐리의 반칙과 더불어서 보너스 one shot이 또 주어지겠네요.
그렇죠.
자, 원주동부는 지금 2분 38초가 남은 4쿼터 벌써 100득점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허웅의 빠른 발, 놀라운 드리블 능력, 캐리가 막아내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자,
원주동부 비록 평가전 형식의 그런 그 대회지만요.
예,
자, 지금 올해 외곽 선수들의 그 폭발력 있는 자, 득점이 지금 나타나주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올 시즌 원주동부 한번 뭐 기대해 볼 만합니다.
예, 점수는 자 100대 69 유지가 되면서 경기 다시 펼쳐집니다. 2분 30초 남았고요. 캐리 세이글에게, 세이글 앞에 김봉수를 두고 다시 2득점 성공합니다.
오늘은 뭐 세이글 선수 거의 혼자 뭐 고군분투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수는 100대 71.
열렸는데요.
45도 허웅. 자, 기다렸다가 결국에는 던져보는데요. 성공합니다. 완벽한 역전 조주.
자, 허웅 선수 슈팅을 던질 때 이제는 그 안정감이 좀 보여지네요.
아, 그렇군요.
석점 클린 샷이었습니다.
아, 또 스틸.
그리고 허웅 공 끊어냈고 뒤에 제임스를 슬며시 봤는데 아하,
아, 지금은 의도적인 반칙이죠. 또 제임스 선수가 자, 같은 팀의 선수가 자, 어떻게 보면은 조금 과격한 파울을 당하자 바로 와서
그렇죠. 바로 달려와서 예, 미란다 선수에게 바로 달려와서 항의를 해봅니다.
항의를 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예, 두 팔을 벌리면서 너 왜 그랬니? 라는 그런 표정을 지어줬는데
그리고 바로 또 미란다 선수가 허웅 선수에게 또 사과를 하는 장면입니다.
예, 그렇죠.
자, 몸싸움이 있는 그런 농구 경기이기 때문에요. 자, 몸싸움을 하다 보면 선수 간의 감정이 격해질 수는 있거든요.
예, 예,
하지만 그 감정적인 부분보다는요.
예,
자, 플레이로서 팬들에게 사랑을 받아야 되는 그런 프로농구이기 때문에요.
예,
또 선수들끼리도 또 서로도 동업자 의식을 갖고요. 자, 큰 부상이 나지 않도록 자, 서로 간의 예의를 지키는 게 바람직한 게 아닌가, 저 해설자 개인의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허웅에게 반칙을 범했던 미란다는 5반칙으로 이제 퇴장을 하면서 오늘 플로어에서 이제 더 이상 모습을 볼 수 없게 됐고요. 두 번째 자유투 허웅. 첫 번째 자유투는 실패했습니다만 두 번째 자유투 성공합니다.
자, 미란다 선수도 많은 스코어 차이로 좀 뒤지고 있기 때문에요.
예,
좀 화가 나는 부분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그런 부분이 자, 경기를 하면서 다른 선수에게 표출이 돼서는 안 되겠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또 김영만 감독이 허웅 선수를 불러서 하나하나 또 지적을 해주는군요.
그렇습니다. 뭐 일종의 지금 그 연습의 연장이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요.
예.
자, 제임스가 또 코트에 나왔고요.
스크린 걸어주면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미들 레인지 깔끔하게.
상당히 여유가 있죠, 제임스 선수.
그렇습니다.
자, 그 KBL 리그에 처음 선을 보이는 그 제임스인데요.
예.
아직까지는 뭐 합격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점수는 106대 71. 캐리.
캐리.
바운드 패스 하지만 중간에 공 끊었습니다. 반대쪽 봤는데요.
자,
김현중, 김봉수에게 그리고 연계 플레이 박지훈까지 마무리.
박준. 아주 정석적인 그런 속공 득점이 또 원주동부가 보여주네요.
그렇습니다. 점수는 108대 71.
사실 그 멋진 장면은 속공 플레이에서 많이 연출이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그 빠른 농구는 관중을 정말 즐겁게 해줍니다.
그렇죠. 자, 이제 오늘 경기 1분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은 제임스 선수를 포인트 가드로서의 역할에 한번 맡겨보는 김영만 감독인데요.
그렇군요.
자, 마지막에 클러치 타임에 필요한 그런 전술이거든요.
자신의 공격 리바운드 한정원에게 밀어줬고요. 하하.
자, 지금은 리바운드 볼을 바로 다이렉트로 한정원에 연결시키면서요.
예.
또 2득점을 만들어내는 제임스입니다.
그렇습니다. 110대 71.
아, 저 제임스 선수 앞으로 KBL 리그에서 많은 멋진 장면 보여주기를 좀 기대하겠어요.
더욱더 오늘 경기로 인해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해리 직접 던져봤고요. Shot clock에 쫓겨서 던져봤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제 game clock만 흘러가고 있는 시간.
자, 경기를 마무리하려고 하는 자, 동부예요.
그렇죠. Garbage time 흘려보냅니다.
자,
제임스 여유 있게 센터라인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주 동부 오늘 또 대승을 거두네요.
그렇습니다. 최종 스코어 110대 71로 원주동부가 이 2015 KCC 아시아 프로농구 챔피언십 그 출발 가볍게 출발합니다.